육백일 번. 통화스왑. 통화스왑이란 외환스왑과 마찬가지로 거래 당사자 간에 서로 다른 통화를 교환하고 일정 기간 후 원금을 재교환하기로 약정하는 거래를 말한다. 통화스왑도 자금 대차 거래라는 점에서는 외환스왑과 비슷하나 이자 지급 방법과 계약기간에 차이가 있다. 외환스왑은 주로 일 년 이하의 단기 자금 조달 및 환리스크 헤지 수단으로 이용되는 반면, 통화스왑은 주로 일 년 이상의 중장기 환리스크 및 금리 리스크 헤지 수단으로 이용된다. 이자 지급 방법에 있어서도 외환스왑은 스왑 기간 중 해당 통화에 대해 이자를 교환하지 않고 만기 시, 만기 시점에 양 통화 간 금리 차이를 반영한 환율로 원금을 재교환하나, 통화스왑은 계약기간 중 이자를 교환하고 만기 시점에 처음 원금을 교환했을 때 적용했던 환율로 다시 원금을 교환한다. 통화스왑의 거래 과정을 예를 들어보면 A은행이 B은행과 현물 환율 천이백 원에 미 달러화 일천만 달러를 지급하고 원화를, 원화를 수취한 후 만기 시점에 원금을 재교환하는 통화스왑 계약을 하였다고 하자. 거래 시점에 A은행은 B은행에 일천만 달러를 지급하는 대가로 원화 백이십억 원을 수취한다. 이후 계약 기간 중 원화 금리를 지급하고 미 달러화 금리를 수취하게 되며, 만기 시점에 A은행은 B은행으로부터 일천만 달러를 돌려받고 원화 백이십억 원을 상환함으로써 거래가 종료된다. 통화스왑의 보유 외화 자산의 수익률을 높이거나 외화자금 조달 시 차입자가 각각 유리한 국제금융시장에서 기채한 후 필요한 통화로 교환함으로써 차입비용을 절감하거나 장기 차입에 따른 환율 및 금리 변동 리스크를 회피하는 등의 목적으로 이용된다.